굴단 그 상대는 스랄.
갑시다.
둠해머를 위하여.
그런데 주술사
네 영혼은 내 것이다.
부엌신이다. 그러면 산악거인을 무조건 잡아야 된다. 그래도 나왔다. 하지만 내가 산 걸 내면 12시는, 아 12시래. 아 그치 12시지.
우리 저주를 극복하고 우리의 힘으로 만들었다.
짝술이네?
반갑네.
짝술이야? 짝술이면 내가 유리한데? 아, 저 1급이었는데 떨어진 거예요. 왜 절 두 번 죽이십니까? 왜 저를 두 번 죽이시죠? 영능으로 눌러주면서 지불로 갈까? 아니면은 탭 누르면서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 주먹이 위상 소중이야.
햄파하면은 야생으로 가야 되는데. 아리가또네. 개꿀. 근데 왜 주문석이 없지? 불안하게. 왜 주문석이 안 나올까? 시체 수집가 나오면 안 돼. 근데 이 대신 다행이다. 시체 수집가 나오는 게 제일 아팠을 텐데. 그리고 왜 갈고리 약탈자가 없지? 주르륵 주르르륵. 아, 갈고리 약탈자 찾았어야 됐나? 그냥 탭 눌러서. 사술까진 괜찮거든요. 어차피 사술은 상관없어. 어차피 상대방도 영능 누르는 거니까. 그러면
얼마나 감내해야 할, 얼마나 감내해야 할.
사로나이트 6턴이야? 6턴이면 이거 해야겠다.
보글보글 맛있지?
방어태세 완료.
웬만해서는 내가 그냥 흑기사 내려고 그랬는데 6턴이어서. 아니야, 이길 거야. 때리고 때리고 비닐가죽 정리하고. 아, 힐토 나왔네. 열받네.
아씨, 안 죽겠지. 5뎀인데. 아, 콩파치노님 1,000원 감사합니다. 아이, 뭔 블러드예요. 짝수인데. 사수를 하나 여기서 썼다. <clears throat> 뭐 깔끔하게 밀 수는 있는데 그게 나을까? 사술 한 장 빠졌고. 그 뭐야, 그거 나온다고 했을 때 은빛 십자군 부대장 그 다음 턴에 하면 되니까.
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 일어나라.
싸군. 물로 친다는 게 아라키인데? 아프다 아프다.
뭐가 좋을까? 아무도 되지 않겠다.
아씨, 왜 힐도 안 나오고 도발도 안 나오고 미쳐버리겠네. 아, 다행이다.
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 일어나라.
모독이랑 이걸로 가야겠네. 그러면은 때리고 때리면은 1, 2, 3, 4니까 모독 되고, 모독의 물약군이면 남은 코스트가 4코가 남는데 안전하게 해야겠다.
무적이다. 시간이 별로 없.
해볼까 한번. 지금이라도 눌러도 되긴 하는데 굳이 버티기만 하면 되니까. 은장롱 지킴이 뽀로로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받아버리.
피와 어둠으로 맺은 계약이로다.
초라 초라 초라. 아, 티키타카? 티키타카 <laughs> 딱히 한 건 없지만 뭐 재미있게 보셨다면 다행입니다.
어두운 혼령들이여, 나무를 뒤틀고 호수를 더럽히고 대지의 저주를 내려라.
화가사. 화가사는 상관없는데? 여기서 하수인 뭐가 나온지가 좀 중요하겠다. 채. 오늘 그 대학리그 해설했어요. 대학리그 해설했습니다.
거기까지는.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이기려면 하는 게 맞고. 아이, 뭘 또 용암 폭발이야. 그러지 마요, 저한테. 왜 그래요. 이길 거야 이번 게임. 샤샷. 설마 범폭이나 화산 바로 뽑았을까?
얼마나 감내해야, 얼마나 감내해야 하는가.
말이 안 돼. 내가 원했던 건 산 거긴 했는데.
저주를 극복한 우리는 더욱 강해졌다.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거리.
저주를 극복한 우리는 더욱 강해졌다.
죽어라, 마법사.
한심한 것.
오히려 대충 때문에 이거 버리는 게 나을 수도 있는데 진짜. 이건 무조건 이거고요. 도발은 있어야 되고. 뭘 여기한테 주냐인데 그것도 또 웃긴데. 그런 확률이 어딨어 세상에.
한심한
그치? 그냥 명치치라고요? 아, 그건 또 좀 진짜 딜카드 뽑았을 수도 있어가지고 위험해서 안 돼요. 나 5장 남았어.
겨울이 왔.
죽는 카드 봐. 아, 아깝다. 이거 다 터트릴 수 있었는데 씨. 그러면 굳이 도발 살릴 이유가 있나? 아니, 돌진 데미지가 있잖아요 상대방이. 돌진 데미지가 있으니까 그러지.
네 마법은 소용없.
니마법 특 소용없다. 진짜 변수는 여기서 막 광역기 한번 맞는 건데. 네, 노스랜드 쓰죠. 짝수니까. 아슬아슬하구만. 범폭 뽑으려고? 에이, 너무하잖아. 어우, 깜짝아 씨. 범폭 뽑았으면 나 진짜 질 뻔했다. 아, 진짜 다행이다. 이댐 떠서 진짜 다행이다.
죽어라 마법사.
뭐 또 뭐 가지고 올라고. 헐랭.
너 싸울 양초 잘못 골랐다.
싸우는 거잖아 이거.
우리의 망치는 저 깊은 곳까지 울려 퍼진다.
달려라. 그래. <laughs> 아이씨, 뭐야 얘네? 아, 그 도발 있을 때 그거구나. 힐하면 그거고 얘는. 노스랜드. 한 번 더? 팔코? 아씨, 진짜 적당히 해야지. 아, 진짜 열받네.
카드가 얼마 없다.
아, 진짜 스트레스 받으면서 이겨야 돼 내가?
경이롭.
스트레스 받으면서 이겨야 돼? 아니, 너무 힘들게 이겼잖아.